허환구의 라디오 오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환구입니다. 오늘 설악산에 눈이 내렸습니다. 강원 북부 산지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설악산 중청대피소 주변에 오늘 낮 12cm 이상의 눈이 왔는데요. 울긋불긋 단풍이 아름다웠던 설악산이 하루 만에 새하얗게 눈으로 덮였습니다. 겨울이 찾아온 곳 설악산만은 아닙니다. 오늘 검찰이 민주당사에 있는 민주연구원에 대한 압수수색을 다시 시도했습니다. 지난 19일에 이어 닷새 만에 재시도인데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다시 한번 대장동 특검을 거론하면서 여권의 특검 수용을 촉구했습니다. 꽁꽁 얼어붙고 있는 정국에 민생마저 얼어붙을까 걱정이 되네요. 10월 24일 월요일 라디오 오늘 광고 듣고 시작합니다.
기름값도 금리도 올라. 내 월급 빼고 다 올라.
걱정 마. 렉스턴이 다 내려준대. 10월 렉스턴 또는 렉스턴 스포츠 구매 시 매주 10톤씩 유류비 지원으로 기름값 걱정 다운. 초저리 1.9%로 금리 걱정 다운.
그리고 출고 대기 시간도 다운.
지금 바로 당신의 렉스턴을 픽업하세요. 쌍용자동차 전시장에서.
네, 라디오 오늘 월요일 순서 시작합니다. 일부 꼭 알아야 할 우리 지역의 뉴스 시원하게 정리해보는 시간이죠. 슬기로운 뉴스 생활 영남일보 양승진 기자와 함께하겠고요. 2부 국립안동대학교 사학과 안상준 교수를 연결해서 안상준의 세상 읽기도 함께하겠습니다. 이어서 라디오 드라마 조내원도 들으시겠습니다. 라디오 오늘 생방송 놓치신 분들은 유튜브로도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많은 애청 바랍니다. 네, 슬기로운 뉴스 생활 시작하죠. 오늘도 영남일보 양승진 기자와 함께합니다. 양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딱 일주일 전이네요. 10월 17일 코로나 팬데믹 이후 처음으로 경북도청과 경북경찰청에 대한 현장 국감이 열렸습니다. 4년 만에 열린 국감에서 우리 북부권과 관련된 여러 이슈도 도마 위에 올랐는데요. 오늘은 그 내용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경북도청 국감을 보죠. 북부권 이슈 중 단연 석포제련소 이전이 가장 큰 화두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번 경북도청과 경북경찰청에 대한 현장 국감이 4년 만에 열린 것 치고는 밍숭맹숭했다라는 지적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네.
어찌됐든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국감에서 북부권과 관련된 가장 큰 이슈는 석포제련소 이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네.
잘 아시는 것처럼 봉화군 석포면에 위치한 영풍 석포제련소의 환경오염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닌데요.
이번 국감에서는 지역에서 처음으로 제련소의 이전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네, 도지사로서 이제 이전에 대해서 처음으로 나온 얘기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게 민주당의 최기상 의원이 질의한 것에 대해서 이철우 도지사가 답변하는 과정에서 이 얘기가 나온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최 의원이 석포제련소로 인한 주민의 건강권 침해와 환경오염 문제가 오랫동안 제기돼 왔다는 것을 지적을 하면서 경북대 차원의 해결책이나 해결 의지가 부족하다.
예.
그리고 이 도지사가 이제 민선 8기 재선 공약으로 봉화군을 전원 녹색 생활도시로 만들겠다고 이렇게 공약을 했는데 제련소 문제 해결이 없으면 불가능할 것 같다고 질의를 했습니다.
예.
그러자 이제 이 도지사가 근본적으로 제련소를 옮겨야 한다 이렇게 답한 것인데요.
네.
다만 단서 조항도 있었습니다.
아, 근본적으로 옮겨야 한다. 하지만 단서 조항이 있다. 여기서 단서 조항은 어떤 겁니까?
네네. 그 단체장으로서 주민 생계와 직결되는 문제를 외면할 수는 없다는 것인데요.
예.
실제로 석포면 주민 대다수가 제련소에 근무를 하거나 또 제련소를 상대로 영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환경오염 문제의 해결도 시급한 과제이기는 하지만 주민 생계와 직결되는 문제인 만큼 섣부른 대응도 쉽지 않다는 점을 에둘러서 표현을 한 것인데요.
예.
대신에 제련소가 조성된 1970년만 하더라도 강산에서 아연을 채취해 생산을 했으나 지금은 아연을 전량 수입하고 있는 상황이라며 근본적으로 제련소를 바닷가 쪽으로 옮겨야 된다고 생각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그 70년대 조성될 때만 해도 광산에서 직접 아연을 채취해서 제련을 했는데 이제는 다 수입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굳이 낙동강 최상류에 영풍 석포 제련소가 있을 필요가 없다.
네네. 네네, 그렇죠.
아, 이런 얘기인데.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근본적으로 제련소를 이전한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이전해야 한다는 뭐 그런 발언은 있었습니까?
콕 집어서 어느 곳으로 가야 한다 이렇게 발언은 하지는 않았는데요.
예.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바닷가로 가야 한다. 그냥 이렇게 말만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련소가 처음 설립됐을 때와 달리 아연을 이제는 전량 수입하는 만큼 수출입에 유리한 바닷가로 이전하는 것이 맞다는 것인데요.
그렇죠. 예.
실제로 그 영풍 계열사인 고려아연의 경우에는 바다와 인접한 울산에 공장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방류 시스템 도입 등 제련소 측에서 환경 개선을 위해서 노력을 하겠다고 하지만 낙동강 수계 최상단에 위치한 제련소로 인한 주민 불안은 여전하다는 것을 분명히 하면서 정부 차원에서 영풍과 상의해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서 이전해야 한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장기적으로 이전하는 게 맞긴 맞는데, 여러 가지 좀, 여건이 좀 힘들어 보이는데, 일단 안동 예천 김형동 국회의원도 최근 국정감사 보도 자료를 통해서 석포제련소 이전을 촉구했는데, 자, 그런데 이 <laughs> 이전이, 제련소 이전이 현실성이 있나?
네네.
뭐 문제점은 어떤 게 있을까? 걸림돌은 뭐가 있을까? 뭐 어떻게 보십니까?
현실적으로 쉽지 않아 보이는 게, 아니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게 현실인데요.
아, 불가능에 가깝다.
네.
예.
그런데 이제 근본적인 해결책, 현재로서는 공장 이전이나 폐쇄 같은 경우 말고는 이 근본적인 해결책에 뾰족한 수는 없어 보이기는 하지만 분명히 근본적인 방안 마련은 시급해 보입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국감 다음 날 이와 관련된 내용을 취재를 해봤는데, 관련 업계에서는 이전에 대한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시각이 대부분 지배적이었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공장을 사실상 새롭게 건설하는 건데 부지 선정 문제부터 고려했을 때 천문학적 비용이 들 수밖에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원인으로 꼽혔습니다.
예.
그리고 200~300억 수준인 영풍의 연간 영업이익 등을 고려하면 그룹 차원에서 제련소 이전에 나서는 것도 쉽지 않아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영풍 측의 입장은 2025년까지 총 7,150억 원의 비용을 들여서 수질이나 대기, 토양, 산림 등 환경 개선에 집중하겠다는 계획을 밝히기는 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건 어디까지나 영풍의 계획이고 여전히 지역 주민의 불안감이 적지 않은 만큼 행정기관에서 관리 감독을 더욱 강화해서 주민 불안을 해소할 필요도 있고요.
예.
그리고 앞으로는 이 근본적인 해결 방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지역사회에서도 진지한 고민이나 노력도 필요해 보입니다.
아, 그러네요. 아, 영풍 측에서 2025년까지 총 7천억 원 넘는 비용을 들여서 환경 개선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는 했군요.
네네.
일단은 이건 뭐, 예.
네, 이 당일날, 취재를 해본 결과 발표를 하더라고요.
예.
네.
예. 일단 뭐 이건 계획이니까 어디까지나.
그렇죠.
실행에 확실히 이렇게 옮겨질지도 그것도 또 미지수인 거고, 일단 환경 개선에 7천억 원을 들이겠다는 건데, 이전하면은 뭐 부지부터 해서 뭐 공장 새로 건립하고 정말 <laughs> 천문학적인 비용이 더 들겠네요. 그리고 또 문제가, 예를 들면 뭐 어디를 이 A라는 곳을 이전해 간다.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 지역의 주민들 동의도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것도 좀 힘들어 보이고.
이게 워낙 이미지가 환경 파괴 기업이라는 이미지가 지금 씌워져 있는 상황이라서 여러 고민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러네요. 예. 그래서 양 기자가 처음에 거의 불가능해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건 정말 도 차원이 아니라 정부 차원에서 그렇게 고민을 해봐야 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자, 이번 국감에서 또 이슈가 됐던 그 우리 지역 소식들 어떤 것들이 또 있었습니까?
네, 지역의 골프장과 관련된 이슈가 경북도청과 또 경북경찰청 국감에 모두 등장을 했습니다.
네.
먼저 이제 경북도청 국감에 등장한 지역의 골프장에 대해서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내용은 제가 이제 작년 9월부터 직접 취재를 해서 기사화하기도 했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요. 예. 직접 취재했던, 기사화했던 내용.
네네.
자, 우리 지역 골프장 뭐 여러 군데가 있는데, 어느 골프장 소식입니까?
네, 이게 군위군 소보면 일대에 있는 골프장과 연계한 특성화 고등학교 설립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예. 예.
근데 이게 고등학교의 설립은 없이 골프장 공사만 착공이 돼서 논란이 제기됐던 사업입니다.
그래요?
지난주 국정감사에서 김교흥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지적을 했는데요.
예.
김 의원은 당시 이제 골프학교를 짓는다면서 허가를 받아놓고 골프장만 지어놓고 학교는 짓지 않았다. 그리고 허가를 받은 사람은 골프장 사업권을 팔아 큰 돈을 벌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업은 이 일대의 골프 특성화 고등학교와 그리고 대중제 골프장을 순차적으로 건설하는 사업입니다.
네.
그러니까 학교 설립이 없으면 골프장 건설도 불가능한 사업인데요.
예.
그런데 2020년 11월 골프장 조성공사는 착공이 완료된 반면에 학교 설립 인허가는 결국 용지를 확보하지 못해 취소가 됐습니다.
아니, 이건 뭐, 이런 일이 있었습니까?
네네.
아니, 좀 말씀 들어보니까 골프 학교를 먼저 설립하고, 그 다음에 골프장 건설하고, 이거였는데, 아니, 어떻게 저 학교 짓지도 않고 어떻게 착공이 들어간 거죠?
그렇죠.
좀 이상하네요.
완전히 주객이 전도됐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특혜 논란이 좀 있겠는데요? 이쯤 되면은.
당시 골프장이 들어설 땅은 농림지역이거나 보전관리지역이었는데 사업 계획이 이제 승인되면서 골프장 건축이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예. 아하, 예. 아, 예.
그리고 학교를 설립하기로 했던 학교 법인은 골프 사업권과 일대 부지를 이제 골프장 착공업체에 매각을 했는데요.
아, 예.
근데 이 업체는 결국은 이제 학교 대신에 골프장만 건설을 했고요. 학교 설립 승인과 용지 사용 변경 등으로 골프장 평당 가격만 30만 원 이상 뛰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아, 예.
제가 말씀드린 사실들은 이제 지난 7월 감사원의 감사에서도 적발되기도 했고요. 경북도는 이제 만들어둔 골프장을 운영하지 않는 것은 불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학교 설립 허가도 학교 설립 허가는 이제 사실상 나오지 않아서 학교에 버금가는 주민 지원 사업 제도를 만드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네. 아, 뭔가 좀 찜찜하네요. 말씀 들어보니까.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이거 뭐 직접 취재하셨다니까. 아, 지금 이 골프장이 거의 뭐 완공이 됐나요, 혹시? 지금?
네, 지금 운영은 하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 예, 아직, 예, 준공이 나진 않은 상태인 것 같은데.
네네. 네네.
아니, 학교 설립이 조건이었는데, 그 학교 설립도 하지 않고 골프장만 지금 짓고 있고.
네네, 맞습니다.
이상하네요. 예. 자, 좀 더 취재를 해보시죠. 앞으로. 이거 어떻게 돼가는지.
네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네네.
자, 그리고 경북경찰청 국감에서 제기된 건 또 예천의 한맥 골프장과 관련한 특혜 의혹이었는데, 이게 뭐 경찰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내용이죠.
네네. 그 예천 한맥 골프장이 그린피 할인을 명목으로 택지를 분양하는 과정에서 특정인들에게 이제 특혜를 줬다는 의혹이 제기됐고요.
예.
그래서 이제 경찰이 골프장 대표와 회원 등 4명에 대해서 지난 7월부터 조사를 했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뭐 이들 4명은 골프장 조성 당시 사업을 주관했던 단체장과 또 인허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고위 공무원 등 3명이었는데, 뭐 택지 분양 당시에 일반 분양가보다가 최대 60% 이상 헐값에 분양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아하. 예.
그리고 이제 뭐 예천경찰서는 골프장 대표와 회원 등 4명을 상대로 업무상 배임죄 등의 혐의가 있는지에 초점을 두고 수사를 진행을 했고, 이 사건을 이제 증거 불충분으로 불송치 결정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근데 이후에 경찰은 고소인의 이의 신청과 또 대구지검 상주지청의 보완수사 요청에 따라서 다시 이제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현재 보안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거군요. 자, 봐주기식 수사. 이렇게 의혹이 제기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앞으로 경찰의 대응도 좀 궁금해지는데요.
네, 경북경찰청 국정감사에서 조은희 국회의원이 처음 제기를 했는데요.
예.
그 조 의원은 예천경찰서가 수사 당시 골프장 대표 외에 나머지 피고소인 3명에 대해서는 소환 조사를 하지 않은 부분을 지적을 했습니다.
네.
이 사건 고소인에 따르면 특혜 분양을 받은 이들이 약 6억 2천여만 원에 달하는 혜택을 받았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네.
조 의원은 큰 혜택을 받았음에도 경찰이 불송치 결정을 내린 이유와 특혜 대상자의 선정 경위와 제공 목적, 그리고 직무 관련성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이뤄졌는지 부실 수사 의혹을 해소해야 한다고 질타를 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경찰은 이번 사건을 원점에서 재조사하겠다는 의지를 밝혔는데요. 현재 경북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에서 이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사건의 고소인이 해외에 체류 중인 것으로 알려져서 경찰은 이제 고소인이 귀국하는 대로 본격 수사에 나설 계획입니다.
아하. 예. 예.
국감에서 도마 위에 오른 만큼 이번에는 강도 높은 수사가 제대로 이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소식 잘 들었습니다. 양승진의 슬기로운 뉴스 생활, 영남일보 양승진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라디오 오늘 2부에서 뵙겠습니다.
가구 살 땐 꼭 한번 가보자. 안동 명품 가구 백화점.
흑표 흑침대, 양성구 갤러리, 금성침대, 한국가죽소파, 장수돌침대.
다양한 브랜드 가구를 한 곳에서 쇼핑할 수 있는 대형 가구 전시장.
안동 명품 가구백화점.
예, 며느라. 밥 했어? 설거지 했어? 쓰레기 버렸어? 청소했어? 빨래했어? 개밥 줬어? 아들 낳았어? 딸 낳았어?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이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더 격렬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지금은 그냥 라디오만 듣고 싶다.
MBC
MBC 라디오.
MBC 라디오.
라디오 청취자 10명 중 4명이 듣는 방송. 국가대표 라디오 MBC 라디오.
언제부턴가 청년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비대면 생활 방식이 확산되면서 많은 청년들이 사회관계에 어려움을 경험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는 끝났지만 아직 세상과 거리를 느끼는 청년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다시 세상에 나올 수 있도록 손을 내밀어 주세요. 마음을 여는 열쇠는 우리의 작은 관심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나 맘을 열어줘. 다가가 나 속삭이도록 언제나 내 생각으로 행복해야 해요.
100.1 MBC 라디오. 안상준의 세상 읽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국립안동대학교 사학과 안상준 교수와 함께하죠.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어떤 주제 갖고 오셨습니까?
아, 오늘은 저 먼 나라 영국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영국 얘기요. 영국 얘기는 잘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동안에 독일 얘기 좀 많이 하시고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영국 어떤 얘기를 해볼까요?
최근에 지금 그 영국 역사상 최장수를 누렸던 엘리자베스 2세가 사망을 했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그 총리 가운데에서 최단명 총리가 나타나서 또 이제 또 영국 정국이 좀 시끄러운데요.
네. 아, 맞아요. 예.
이런 여러 가지 최근에 뭐 영국 뉴스들을 좀 중심으로 해서 제가 경험한 영국 얘기하고 같이 어우러서 한번 앞으로 향후 영국 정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그 트러스 총리잖아요. 물러난 40대 여성 총리, 트러스 총리.
네, 네, 그렇죠.
40 며칠 만에 물러났죠. 이 총리가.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예, 며칠. <laughs> 와, 역사상 최단명 총리, 트러스 총리. 아, 트러스 총리 하면 딱 생각나는 게 그 감세 정책.
네.
감세 정책을 단행했고 그 실패로 인해서 관계 장관도 물러났었고 이번에 이제 총리까지 물러났던, 예, 이런 기억이 나는데, 예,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그렇죠. 네. 네. 지금 그 트러스 총리의 그 행보를 보면은 과거 뭐 무려 이제 40년이 넘었죠.
예. 네.
그 마가렛 대처 총리의 그 경제 정책을 그대로 지금 롤모델을 삼아서 재현을 했다가 지금 완전히 영국 경제를 파탄에 빠뜨릴 뻔하다가 지금 물러났습니다.
네. 아, 예. <laughs> 그러니까요. 예.
네.
자, 교수님께서 직접 체험한 영국 어떤 모습이었을지 궁금한데요.
한 가지는 좀 우울한 추억인데요. 이제 뭐 지금부터 한 20여 년 전의 얘기인데요.
우울한 추억, 예. 예, 예.
제가 지금 뭐 박사과정생으로 런던의 어느 학회에 참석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이제 런던에 머물러서 이런저런 걸 좀 경험했는데, 그 학회 자체는 아주 제가 정말 행운을 누렸다고 할 만큼, 교과서에 나오는 그 석학들을 이제 직접 만날 수 있고, 뭐 그래서 여러 가지로 참 좋았습니다.
네. 아.
근데 그 학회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제 숙소가 좀 제 예상과 너무 달라가지고,
예. 왜요? 왜요? <laughs> 숙소가 어땠는데요?
그런 그 석학들이 모였으면 우리 같으면 이제 호텔급의 그런 장소에서 할 것 같은데, 네, City University 기숙사에서 다 숙박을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최고급 호텔에서. 예. 아. City University 기숙사요? 이거 뭐 대학 기숙사인가 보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제가 박사과정생이라서 처음에는 그런 줄 알고 있다가 다음날 아침에 식당에 내려갔더니 이분들도 다 거기에서 숙박을 하신 거예요.
예. 예. 아, 그 유명한 분들도 다 똑같이.
네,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같이 갔던 <laughs> 그 독일 교수님들하고 이제 식사를 하면서 했더니 아무래도 영국이 좀 재정 지원을 받기가 쉽지 않은가 보다고 그러면서 런던의 아주 높은 물가 그리고 이제 아주 비싼 공공요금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독일 교수님들이 굉장히 불쾌해하면서 이제 다시는 안 오겠다고 막 이렇게 <laughs> 했던 기억이 나가지고 제가 그때도 영국에 대한 인식이 상당히 옛날에 그런 그 영화로운 모습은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아. 아이고. 예. 예. 음. 네. 음. 그 당시에 이제 교수님은 박사 과정 학생이었으니까, 아, 나만 뭐 이런데 뭐 재우겠지 하셨는데, <laughs> 그게 아니라 같이 갔던 교수님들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석학들도 다 좀 낡은 그 대학 기숙사에서 묵었던.
네, 네. 형편없이 낡았어요.
아, 형편없이요, 그것도?
100년도 더 넘어가지고 <laughs>
<laughs> 아, 그렇군요. 안동대학교 기숙사보다 더 낡은.
훨씬 못합니다.
아, 그랬군요.
<laughs>
그러니까 거기 이제 참가했던 뭐 교수님들, 뭐 석학들은 아, 다시는 내가 여긴 안 와. 이랬군요. 처음에는.
이게 다른 나라에서 오신 분들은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도 뭐 당시에 그렇게 뭐 나쁜 추억만 있었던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런던은 역시 런던입니다.
음.
그게 지금 우리 근대 문명의 발상지답게 뭐 볼 것도 많고 그야말로 이제 이 관광객들이 뭐 쉴 틈도 없이 여기저기 다닐 곳이 많죠.
네. 음. 아, 예.
예를 들면 대형 박물관이라든지 빅벤이라든지 또는 뭐 내셔널 갤러리라든지 그래서 뭐 아주 그 정말 발길을 끄는 장소가 여러 군데 많은데요.
아, 예, 예. 빅벤, 시계탑. 음. 네.
그 중에서도 제가 이제 제일 그 인상적이었던 건 그 과거 발전소 건물이었던 곳을 그 현대미술 전시관으로 바꾼 테이트 모던이라는 그런 아주 그 미술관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예. 음. 네. 어. 아, 테이트 모던이요? 저는 처음 들어보는데요, 오늘.
네, 네. 아, 그렇습니까? 그 테이트 브리튼이라는 원래 그 전통적인 그 영국의 그림을 전시하는 그런 그 미술관이 있는데 요걸 이제 좀 모던 버전으로 바꾼 게 테이트 모던인데요.
음. 네. 네. 예. 아, 예.
이 미술관이 예전 발전소 건물을 개조해서 만든 건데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요 공간은 이제 런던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정도로 지금은 아주 세계적인 공간으로 했는데 당시에 제가 갔을 때 그 넉넉한 그 공간에 거대한 현대미술 대작들을 이렇게 전시해 놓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즐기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사실은 미술관의 개념이 좀 바뀌었어요.
음. 네. 음. 아, 어떻게 바뀌셨어요?
우리는 미술관에 가면은 그냥 그 뭐 유명한 사람들 그림이다 그리고 뭐 작품이다 이렇게 보고 나오는데 이 테이트 모던은 아주 다양한 시설들을 그 안에 집어넣어 놓고 하루 종일 이 편안하게 관람하면서 일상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개념의 어떤 전시관이어가지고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예. 네. 음. 네. 아, 그냥 작품 전시만 해놓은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 어떤 게 더 있었어요?
그렇죠. 예를 들면 서점이라든지 기념품 샵, 카페, 식당, 그리고 어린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매우 다양했고요.
서점도 있고. 예.
또 성인들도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줘서 정말 하루 종일 심심하지 않고 지낼 수 있었습니다.
아, 예. 네. 아, 그렇군요. 예. 한 20여 년 전에 다녀오셨던 영국 기억을 이렇게 되짚어 주셨는데, 뭐 좋은 기억, <laughs> 나쁜 기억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는데, 오늘 그 말씀 해 주시려는 게 아니라, 오늘 그 트러스 총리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약 뭐 40여일 만에 물러난 최단명 총리.
그래서 이제,
자, 이 최단명 기록 사임이 의미하는 게 뭘까? 그 배경이 뭘까? 이 얘기를 좀 해보죠.
네. 사실 이제 영국이 이렇게 좀 그 정국이 좀 복잡하게 된 거는 2016년에 국민투표로 결정된 브렉시트라는 이른바 유럽연합 탈퇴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16년에 이 브렉시트를 결정을 했고, 실제로 탈퇴한 건 2020년이었죠.
네. 네.
한 2년 전에, 실제로.
그렇죠. 굉장히 복잡한 이제 협상 과정을 거쳐서 2020년에 이제 마지막 사인을 해서 그런데 이 브렉시트 이후에 벌써 총리가 네 번째 바뀌었어요.
네. 아, 2년 만에 네 번째 바뀌었나요?
아니, 예, 예. 아니, 그러니까 2016년을 기준으로 하면은, 예.
16년. 아, 16년부터. 아, 6년 만에.
그래가지고 지금 계속 보수당 정부가 집권하고 있기는 하는데, 이 사실 이제 유럽연합에서 탈퇴했다는 거는 이제 영국이 자국 우선주의로 가겠다는 얘기하고 마찬가지고, 이 2016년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똑같은 얘기를 했거든요.
아, 예, 예. 예.
자국 우선주의.
자국 우선주의. 예.
이거는 이제 기존의 그 세계화 체제를 이제 바꾸고 다른 방향으로 가겠다는 그런 것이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난 2년 동안 그 코로나 정국에서 지금 영국이 입은 피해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유독 두드러져 보였는데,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 신자유주의의 영향으로 인한 그 의료 체계의 붕괴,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예. 음. 음. 아, 의료 체계가 붕괴됐었군요. 좀 민영화된 의료 체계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 예.
그렇겠죠. 예. 예.
음.
그래서 저 사실 이런 그 신자유주의 체제가 이제 종말을 고하고 있는 사이에 트러스 총리가 다시 신자유주의를 대변하려고 뭔가 감세 정책을 쓰고 파격적인 그런 정책을 쓰다가 역풍을 맞아서 지금 최단명 총리의 불명예를 쓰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이탈리아의 그 여자 무솔리니라고 하잖아요. 그 멜로니.
네.
예. 좀 어떻게 좀 비교가 될까요?
근데 트러스 총리의 트러스 총리의 이 퇴진과 대비돼서 같은 주에, 지난주에 지금 무솔리니, 여자 무솔리니라고 부르는 멜로니 총리가 이제 선서하는 장면이 이제 공개됐는데, 이 장면은 이제 앞으로 이러한 신자유주의의 퇴조가 어떤 방향으로 유럽 정치를 이끌어 갈 건지 그걸 보여주는 하나의 아주 상징적인 장면처럼 보였어요.
둘? 예. 예. <laughs> 네. 예. 네.
그래서 지금 뭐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세계 경제 위기가 이 유럽의 극우 정치가들을 불러내면서 좀 우려스러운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예. 그러니까 벌써 뭐 몇 번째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전 세계 특히 유럽 지역 전체적으로 봐서 좀 극우화되는 그런 경향을 보인다 요즘에. 예, 그런 말씀이시고요.
네네.
자, 오늘 결론을 좀 내려주실까요?
네, 제가 또 영국을 떠올리면은 아주 이제 상반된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최근에 나오는 영국 뉴스들이 전체 유럽이 지금 어디로 갈지인지 좀 이렇게 오리무중에 빠뜨리게 하는 그런 상황이고 지금 전반적으로 이 우파나 극우파의 약진이 유럽 전국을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되는 그런 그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지금까지 국립안동대학교 사학과 안상준 교수와 함께했습니다.